배움과 나눔, 미래를 꿈꾸는 평생학습 도시 우리 동구.
안녕하세요. 저는 재단법인 명원문화재단 대구 유원지부의 지부장으로 외부 출강과 함께 소연당에서 티클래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최근 차를 생활화하는 문화가 많이 보급되기는 했지만 선뜻 접근하기에는 뭔가 불편함을 많이 느끼십니다. 복잡한 절차와 무엇보다 너무나 예절을 강조한다는 인식으로 인해서 차 문화가 즐기기에는 거리가 먼 것으로 여기는 분들이 가끔 있는 듯 합니다. 오늘 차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면 그러한 생각에서 편안해지실 거라고 믿으며 차의 효능과 종류를 간단히 알아보고 편히 우려 마시는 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상에서 자주 일어나고 흔한 일이라는 말로 다반사라는 말을 씁니다. 다는 차를 말하는 것이고 반은 밥을 말합니다. 일상이 다반사다, 즉 늘 있고 흔한 일로 차 마시고 밥 먹는 일이라는 뜻입니다. 이처럼 차 마시는 일은 너무나도 인류와 밀접한 행위입니다. 역사적으로 차는 비씨 이천칠백 년경 중국의 신화에 등장하는 사망오제의 한 분인 신농씨가 차를 마심으로 해독을 이루었다는 내용이 신농본초경에 나옵니다. 이후 차는 약용으로, 식용으로, 기호식품으로 현대까지 이어오고 있는데 이토록 오랫동안 인류와 함께하는 차의 종류와 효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커피, 코코아와 더불어서 삼 대 음료인 차. 차는 음료의 대명사로 많이 일컬어집니다. 통상적으로 편히 마시는 차류 중에는 무화과, 유자, 인삼차 등 식물의 뿌리나 열매, 꽃 등을 이용해 만든 음료가 있는데 이들은 학문적으로는 차를 대신하는 용도의 대용차로 분류를 합니다. 오늘 우리가 다루는 차는 제주, 보성, 하동 등에서 볼 수 있는 차나무, 즉 카멜리아 시넨시스로 만들어진 차입니다. 이 차나무를 어떤 방식으로 만드는가에 따라 차의 맛과 색이 달라집니다. 녹차, 백차, 황차, 우롱차, 홍차, 흑차로 총 여섯 가지의 카테고리로 분류가 됩니다. 한 번씩 들어도 보셨고 드셔도 보셨을 건데요. 우리가 잘 아는 보이차는 없지요. 보이차는 흑차의 한 종류입니다. 흑차도 각 지역에서 나오는 차 종류가 많은데 그중 하나가 보이차입니다. 이러한 분류는 찻잎의 발효, 산화 정도에 따른 방식입니다. 저는 시금치를 예로 들어봅니다. 시금치의 기본색은 초록입니다. 이 잎을 가만히 두면 색이 어떻게 변하죠?
네, 누르스름해집니다. 또 그대로 두면 갈색으로, 흑색으로 점점 산화되어 갑니다. 마찬가지로 찻잎도 녹색입니다. 녹색을 그대로 보존한 비발효차인 녹차가 있고, 반대로 산화효소에 의해 색이 변화되는 방식으로 만든 여러 발효차들이 있는 것입니다. 녹차를 만드는 방법 하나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다시 시금치를 예로, 시금치를 어떻게 요리하시나요? 우선 뜨거운 물에 시금치를 데치잖아요. 그래야 그 색이 변하지 않고 초록으로 유지를 합니다. 녹차는 맑은 날 이른 아침에 찻잎을 땁니다. 그 찻잎의 색이 변하기 전에 뜨거운 솥에 불을 올립니다. 솥의 온도를 삼백 도 가까이 올려 뜨거운 솥에다가 찻잎을 넣어 빠르게 덮어 덜어냅니다. 이 과정을 살청이라 하는데, 이때 찻잎에 있는 산화효소를 없애는 과정입니다. 살청을 한 찻잎은 풀이 죽 죽어 있겠지요. 이 찻잎을 유념이라는 과정으로 찻잎에 상처를 주는 비비기 또는 굴리기 작업을 합니다. 찻잎을 그냥 우렸을 때 맛이 잘 나지 않겠지요. 그래서 찻잎을 비비고 굴려서 상처를 내어서 표피를 터트려 줍니다. 이제 솥의 온도를 많이 내려서 건조 작업에 들어갑니다. 솥에 유념을 일 회 마친 찻잎을 다시 덮어주면 말려주고 다시 꺼내 유념하고, 그러한 작업을 두세 차례 유념과 건조를 마친 차는 더 이상 유념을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많이 말라 있는데 유념, 즉 비비기를 하면 어찌 될까요? 네, <laughs> 부서집니다. 이제부터는 계속 건조를 해서 녹차를 완성하게 됩니다. 차를 따서 산화효소 죽이는 살청을 거쳐 찻잎에 상처를 주고 차의 모양을 결정짓는 유념, 그리고 건조, 이 과정을 거쳐서 맛있는 녹차가 완성이 됩니다. 녹차는 찻잎을 따는 시기에 따라서 우전, 세작, 중작으로 구분됩니다. 우전은 이십사 절기 중 곡우전에 따는 것이라 우전이라 말하는데, 곡우는 사월 이십일경입니다. 사월이면 식물이 갓 파릇파릇한 싹을 틔우는 시기입니다. 그때 처음으로 올라온 첫 싹을 땁니다. 그래서 우전 또는 첫물차라 이름합니다. 다시 십 일 정도 지나면 햇볕 양이 점점 많아지고 봄비도 내려서 식물의 생장 속도가 점점 빨라집니다. 이 시기에 따는 차는 세작 또는 두물차라고 합니다. 이후 십 일 정도 지나서 따는 차를 중작이라고 합니다. 차나무는 사계절 내내 푸른 상록수입니다. 차의 꽃은 하얀색의 꽃잎과 노란색의 수술을 가진 꽃으로 가을에 핍니다. 차가 자라는 생장 환경은 너무 추워도 너무 더워도 자라지 않습니다. 적정 온도 그리고 적정한 강수량이 있어야 차나무가 잘 자랍니다. 우리가 마시는 차는 다 자란 잎으로 만드는 것이 아니라 어린 잎으로 만듭니다. 보통 녹차는 싹과 두세 개의 찻잎으로 만듭니다.
이 모든 차는 같은 찻잎을 따서 만드는 방법에 따라서 폴리페놀의 산화도에 따라 만들어집니다. 차를 처음 대하시는 분 중에서는 녹차나무가 따로 있고 홍차나무가 따로 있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쌀로 밥도 하고 죽도 쓰고 떡도 하고 빵도 만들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찻잎을 어떤 방식으로 만드는가에 따라 그 색과 맛이 달라집니다. 이 차들을 왜 마셨을까요? 차 종류가 많은 만큼 맛과 향이 풍부하기도 하고 그 차들을 다루는 과정에서 역사와 문화를 함께 알아보기도 하지만 건강한 식품이기 때문에 차를 드신다고 생각합니다. 차에는 오백 가지가 넘는 구성 성분과 삼백 가지가 넘는 아로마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그중 삼 대 요소로 카테킨, 테아닌, 카페인을 들 수 있습니다. 간단히 소개드리면 카테킨은 항산화 작용을 합니다. 활성산소 제거에 탁월한 효과가 있어 항산화, 항염, 항암에 도움을 주게 됩니다. 또 테아닌은 뇌파를 알파파로 만들어 편안함을 줍니다. 차명상을 이야기할 수 있는 주 성분이기도 하고 신경 안정 역할을 하여 머리를 맑게 해서 집중력을 키우는 데 도움이 되는 성분입니다. 그리고 카페인인데요. 카페인은 심장을 튼튼하게 하는 강심작용, 중추신경을 흥분시켜 각성, 그리고 이뇨작용 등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차 속의 카페인은 앞서 말씀드린 테아닌과 카테킨의 성질을 눌러 천천히 올라옵니다. 그리고 여섯 시간 이내에 몸속에서 배출됩니다. 카페인이 크게 느껴지시는 분은 그래서 오전에 커피든 차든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외에 혈관성 치매, 당뇨, 고혈압에도 차의 비타민이 도움을 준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차는 세계보건기구가 정한 십 대 푸드에 속합니다. 이제 녹차를 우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녹차의 맛이 어떠신가요? 여쭈면 대부분 쓰고 떫다 하십니다. 어떻게 드세요? 여쭈면 녹차가 든 티백을 뜨거운 물에 부어 담궈두고 마십니다. 그러세요. 그러면 당연히 쓰고 떫은 맛이 납니다. 녹차는 아시다시피 아주 어린 찻잎입니다. 뜨거운 물을 만나면 그 맛이 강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녹차를 한번 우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구 소개를 드리면 찻잔, 찻잔 받침, 차를 우리는 주전자, 다관이라고 말합니다. 물을 식히기도 하고 차를 나누어 마실 때 담는 도구인 수구, 찬물 주전자, 탕관, 뚜껑을 내려놓는 개대자, 차를 담아두는 차호 등입니다. 여러 방식 중에서 생활에서 편안히 우려 드시면서 몸과 마음을 가다듬을 수 있는 방식으로 우려보겠습니다. 다구를 데웁니다. 찬물을 식혀 우립니다. 차의 종류와 양에 따라 다르지만 보통 녹차의 경우 일 분 안에 우립니다. 삼 인이 찻자리에서는 보통 이, 삼 그램 정도의 차, 물양은 이백오십 밀리리터 정도입니다. 우려진 차를 고루 나누어 마십니다. 차에 대한 이야기는 오천 년을 이어온 것이라 짧은 시간에 다룰 수 있는 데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자료가 있고 교육하는 곳이 많이 있으니까 관심을 가지고 찾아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차의 근본 정신은 청정, 중화, 예경, 검덕입니다. 나와 남을 동시에 배려하고 존중하는 정신이 소소한 찻자리에서부터 사회로 커져나가면 자연스럽게 우리의 삶도 행복해질 거라 여겨집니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이상 소연당에서 알려드렸습니다.